다국적군 평화작전 수행능력 확대를 위한 2024년 코브라골드 훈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계 평화를 위해 전투기술 숙달과 인도적 민사활동을 진행하며 굵은 땀방울을 흘리고 있는 현장을 백지웅 중위가 보도합니다.
대한민국 해군과 해병대 장병들은 지난달 26일부터 태국에서 열리는 2024 코브라골드 훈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훈련은 태국 내 11개 지역에서 한국과 미국, 태국 장병들이 연합해 실시하고 있습니다. 연합 상륙작전과 수색작전을 비롯한 야외기동을 필두로 인도적 민사활동, 사이버 방어훈련과 같은 다양한 훈련이 진행됩니다. 특히 지난 1일부터 진행 중인 연합수색훈련에는 각 군 최정예 수색부대 장병들이 모여 전투기술을 교류하고 있습니다. 기동사격과 수중침투훈련, 정글 생존훈련을 통해 다양한 작전 환경에서 수색부대의 작전 수행 능력을 향상했습니다.
한미태해 수색부대 장병들이 각국의 전투 기술을 공유하며 연합 수색작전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훈련을 통해 배운 노하우로 세계 어떤 환경 속에서도 임무를 완벽히 수행하겠습니다.
이번 훈련은 인도적 민사활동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한국, 미국, 태국 장병들은 롯부리 지역 교육 여건 개선을 위해 학교 건물 신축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6일 진행된 준공식을 통해 자라나는 어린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위문품도 전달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태국 어린이들에게 공부의 터전을 제공할 수 있어 뿌듯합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이번 학교 신축 공사가 현지 주민들과 어린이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세계 평화를 위해 굵은 땀방울을 흘리고 있는 장병들은 8일 폐회식을 끝으로 훈련을 마친 뒤 오는 17일 귀국합니다. 국방뉴스 백재용입니다.